전 세계인의 축제 2018 평창 동계올림픽 대회가 이제 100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경찰청은 G-100일을 맞아 카운터기 점등식을 개최하며 올림픽 대테러 안전 총력 대응체계 구축을 다짐했습니다. 지난 1월 발족한 경찰청 평창 동계올림픽 기획단은 올림픽 대테러 경비 안전대책을 수립하고 현장 경찰관들의 원활한 임무 수행을 위한 장비 도입, 복장 개선 등 올림픽 경찰 활동 기반을 조성해 왔는데요. 11월 1일부터 시작된 올림픽 성화봉송 안전 확보를 위해 전국 216명의 경찰관으로 구성된 성화봉송 보안 주자를 선발해 성화주자와 함께 달리며 신변 보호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경찰청은 평창 동계올림픽을 방문하는 세계 주요 국가 정상들과 선수단, 방문객의 안전을 완벽하게 지켜내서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대한민국의 위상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한마음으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